김서원, 뽑지 마. 뭘 응해, 안 돼. 뭘 돼지야, 돼지긴 안 되지. 안 되지. 그게 왜 돼지야? 뭘 돼지야, 안 되지. 뭘 너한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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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 돼. 뽑지 마. 너 그럼 다시 장벽 만들 거야. 뭐 만들든 만들지? 너 이거 마, 만들지 만들지 그게 무슨 말이야? 뭘 돼, 되기는. 뭘 돼지야. 이거 이거
아, 김서원 진짜. 뚜루댕. 김석영, 너 뭐해? 응?
얘네가 장벽을 넘어와. 장벽이 끝났단 얘기지. 이건 너무 위험해서 이제 장벽을 설치할 이유가 없다.
이유가 없지. 이게 더 위험하지.
근데 얘 이거 손수건 뽑으려고 왔을걸?
어, 이거 이거 뽑으려고.
어, 높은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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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높은데? 어, 높은데? 응?
고민한다. 고민해.
나 한 살.
응.
이거 지금 가능한가?
뒤로 가.
아, 근데 장벽 허물면 망나니 될 텐데 얘네. 다 치워야 돼 이제. 웬만한 것들 다 치우고 잠가놔야 돼.
와.
뭐야, 서원이 왜? 어, 역시 야, 서원이 봐. 공사 공사하고 있어.
이야.
이제 애들이 힘들이 장난 아니야.
어. 하나씩 이제 부신다.
아, 행복했다.
행복한 시절 아웃.
장벽이여.
일어서는 건 아니야.
덕분에 행복. 뭐야 얘.
일어서는 건 안 돼.
뭐야 너.
아니야, 석영아. 어, 밥 좀 먹자.
진짜 일 분 만에 다시 올라왔다.
아.
그래, 야, 이 정도면 많이 버텼다. 엄마 아빠 그동안 밥 많이 편하게 먹었다.
음.
응. 아, 귀여워. 응.
십사 개월이 끝이네, 이제. 행복 끝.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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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거, 이건 아니야.
이제 좀 컸다 이거지?
음.
들어가, 들어가! 아유, 어? 어? 아동폭력? 어? 나 울어야지, 김석영!
안 울잖아. 하나도 안 아팠지? 끝.
울어야지.
아.
아이고, 이 머리가 이마를 쪘어, 지금. 아이고.
아.
많이 부올랐죠. 콘센트 저기, 저기 밑에.
아니, 어떻게 저기 찢냐고.
여기에 지금 살짝 찧었어.
아, 진짜 미치겠네.
아, 넘어지면서.
아, 하필 또 지금 이 시간에 쪄서 지금 응급실 가야 하잖아.
여덟 시?
아,
가야지 뭐. 아이.
아, 얼마나 아플까. 아, 흉만 안 남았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진짜 한번 찡 하고 이제 안 오네.
아,
아이.
아, 이럴 때 또 같이 못 가니까 또 그게 답답하네.
괜찮아, 괜찮아. 가자.
서경아, 갔다 와, 아빠랑.
아이고, 자다 일어났죠. 비 온다, 비와. 여기 또 왔네. 그래서 많이 안 다쳐가지고 일일구 안 타고 온 게 어디냐. 그지? 김사진? 아이고, 응급처치. 뾰로롱. 다행히 찢어지지도 않고 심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씨티는 촬영하지 않고 엑스레이만 간단하게. 다행이야. 아유, 야, 걱정했다 임마. 김서 십사 개월.
야, 마지막이야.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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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반대쪽 숨 좀 먹어. 내린, 내린다.
<laughs> 아이고, 울리려는데 왜 울었죠? 어? 안 울어도 되는데. 그냥 엑스레이 찍은 건데 아팠죠? 아, 처음이라 놀랬죠. 뭐 넘어질 때 뭐 의식을 잃거나 뭐 졸리거나 처지거나 그러지 않아서 그냥 엑스레이만 찍어도 된다고 합니다. 씨티까지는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래서 다행이야. 별로 심하게 안 다쳐서. 응. 원래 남자는 이렇게 다치면서 크는 건데 세게 다치지 마라. 응? 아빠 좀 속상했다잉. 알았지? 에이 귀여워. 엑스레이상 뼈나 뭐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오늘 하루만 밤에 지켜보시고 뭐 토를 한다거나 얘가 좀 처진 거나 그럴 때 이제 바로 오고, 나머지는 괜찮다.
아이고, 고생했네, 여보. 고생했네. 엄마 약 좀 찾자.
네.
<laughs>
아주 멀쩡하시네요.
하나도 안 찾으네.
어, 어.
아유, 다행이다. 엄마랑 자러 갈까? <laughs> 엄마랑 자러 갈까?
아주 멀쩡해.
<laughs> 에이, 귀여워.
아주 멀쩡해.
응급실 나들이 하고 왔네, 우리 애기.
응.
어쩌다 보니.
야, 덕분에 아빠도 오늘 쉬, 쉬어야겠다.
오늘 대리 쉬는 날이야.
아,
장벽 부시자.
감당할 수 있겠어?
아, 근데 진짜 애들이 이제 위험해서 안 될 것 같아. 뭐 한두 번 올라와 있는 게 아니잖아, 며칠 동안.
이제 잡으러 다니고 뭐 꺼내면 다시 집어넣고를 무한 반복해야 돼.
아주 아찔해.
알지? 우리 한 명 아니고 세 놈인 거. <laughs>
아우.
치운다.
치우자, 우리 빨리.
응.
빨리 하고 빨리 쉬자.
요렇게? 그 기안장처럼 저기 부딪히겠지?
어.
일단 이게 최선이야.
어. 어, 이제 드디어 여기 그냥 막 지나다닐 수 있네.
그래, 야 이제 넓어졌어.
아우, 맨날 막 그 넘어가려고 내가 이 무거운 몸 이끌고 얼마나 힘들었다고.
아, 넓다. 자, 이제 고생 시작!
아,
얘도 치워야 될 것 같은데?
뭐?
여기?
아, 애들 손 다 단다.
다 개판 칠 것 같은데?
아,
열두 시.
열두 시.
어, 깔끔해졌어.
다 치웠어. 여기 밑에도 치우고, 여기 위에 아래에 있던 것들도 최대한 다 치우고, 어, 당근 해버리고.
응. 그리고 다 당근 이제 하고. 어. 어. 이제 우린 끝났어. 우린 망했어. 우리 이제 여기서 앉아서 밥 먹는 것도 이제 끝났어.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보자.
어, 자. 내일 어떻게 되겠지 뭐.
그래.
응.
아침이 됐습니다. 아우, 난리네, 난리야. 열어줄게, 열어줄게, 열어줄게. 기다려. 나와, 나와. 나와봐봐. <laughs> 석영아, 그거 슬리퍼 왜 들어? 슬리퍼 그거 더러워. 지지, 지지. 석영이 지지. 너네 왜? <laughs> 이상해? 장벽 없으니까 이상해? 뭔가 신기한 듯 쳐다보네. 어디 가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요? 아, 전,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어, 어, 김석영 쓰레기 봉투 안 돼. 생각, 생각도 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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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시작인 건가? 아, 저, 저, 저기요? 또, 또 뭘 꺼내셨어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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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영 씨? 어, 서진아, 거기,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어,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네.
매트 위로 올라와.
어, 매트 위로 올라가.
매트 위로 와. 야, 너네 자리 찾아와.
어디가, 어디가?
야, 야, 거기 아니야. 거기, 거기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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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긴 정리 안 했어, 일로 와.
이것도 다 술 취했나?
아.
어. <laughs> 아, 예, 빨리 들어 올라와. 아주 그냥 신났네.
어, 쓰레기 봉투 안 돼.
일로 와, 올라와 다.
<laughs> 엄마 매트 위에 있잖아. 엄마한테 와보세요. 그렇지. 이리 와봐. 엄마 매트 위에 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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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걸려. 어, 발이 걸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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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 신난다. 어, 지금 슬슬 거기서 얼쩡거리는데. 어, 김성훈, 김성훈, 김성훈. 주세요. 그거 하시면 안... 시작된 거니? 이거 빼지 마세요. 여기 있는 거 빼지 마세요.
응. 눈치 쓱 보고 다시 하지 말고 하지 마세요. 응, 가세요, 가세요. 그 슬리퍼 주세요. 그 지지. 제일 제일 지지. 하지 마세요. 예. 응. 예. 아, 왜 바쁘지? 가. 거의. 어? 하지 말랬지 엄마가 이거. 또 무슨 소리야? 야! 너 내 두유를. 야, 야, 야! 야! 아, 나 이 자식들 진짜. 아, 진짜. 아니, 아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 김쩌경. 엄마 초코도. 야, 이거 지지라니까. 아, 진짜. 아. 김서, 김성호 그거 빼지 마. 니네 다 저리 가. 나와. 얼른 나와! 왜 대답만 하고 있어? 나와! 어디서 말대답이야? 안 나와? 나오지 마, 절대.
애를 가둬놓은 거야?
안 나오잖아.
에미야! 문 열어라! 에미야! 너 계속 이러면 할미한테 이를 거다. 에미야! 쟤 누구야? 쟤 저기 바닥까지 잘 청소 잘하네. 쟤 청소하러 들어간 거야.
아, 서원이다, 서원이.
어. 야, 너네 세 명
이리 와, 매트 위로 올라와.
제발 일로 좀 와. 매트 위로 올라오라고.
장벽이, 장벽이 없어지고 나서 내 언성이 많이 높아지는 것 같아.
새끼들아! 카메라 딱 켜니까 언성을 낮추더라. 김서진! 다시 올라와. 뭐 이따가야 지금 올라와. 뭘 이따가야 지금 올라와. 뭘 바빠. 바쁘긴 빨리 와.
들어가지 마.
뭐야? 뭐야 얘? 얘는 뭐야?
저, 너네 왜 문을 닫았어요? 문을 누가 닫으래? 나와. 왜 너희가 문 닫고 너희가 울고 있어? 또! 또 누가 지금 문 닫아요? 문으로 장난치지 마. 나와.
김서경! 또 그거 옷 빼려고! 나와! 개 킹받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오빠가 해, 이제. 나 짜증나.
뭘 오빠가 해? 하, 나 얘네 저로 돌아다녀가지고 정신없어 죽겠어.
이리 와, 간식 먹자, 간식. 간식? 간식?
뭐야?
이리 오세요. 이럴 때나 매트 위에 올라오고 이놈 새끼들. 아니, 너무 너무 아, <laughs> 아니, 입 벌리지 말고 손으로 잡으라니까. 자, 서진이. 아니, 입 벌리지 말고 손으로 잡. <laughs> 입만 벌리고 있어. 그치? 그치? 자, 서경이도. 아우, 이제 좀 조용하다.
도대체 뭔데 이게?
베베쿡 통통 바나나.
지금 통통 바나나가 있는데? 아니, 많이 통통 바나나가 여기 뒤에 미키마우스.
근데 이게 좋은 게 가루 날림이 없어. 하나도 못 묻는 거 없잖아. 흘린 것도 없고.
침 엄청 흘리네. 맛있나봐. 침 나오는 거 보니까.
맛있지.
음, 손에도 잘 안 묻네.
음, 손에도 잘 안 묻어. 그리고 이게 칼슘이 함유돼 있대.
응.
애기 과자에.
응.
그러니까 좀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아, 광고야?
어, 광고야. <laughs>
아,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슥 들어오네.
칼슘이 함유돼 있어서 진짜 건강하게 먹을 수 있고 기름 없이 열과 압력으로만 튀겨서 아주 건강한 제품이다.
어. 응. 어.
그리고 논 지엠오 옥수수를 사용하여 아주 건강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응. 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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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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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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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아, 근데 지금 먹어봤는데 나 이 통통 바나나가 더 담백한데?
음. 더 많, 음, 음. 이거는 설탕 함유량을 줄였대.
응. 어.
그래서 아마 이게 좀 더 담백할 거야.
그거 딱 담백하고 좋은데?
음.
아니, 애기들이 진짜 바나나 되게 좋아하는데 간식도 바나나네.
음. 음.
난리 났구만.
오늘 우리 룩도 다 바나나야.
너무 너무 통통 바나나인데?
누가?
어? 야, 이 시간이 제일 조용하다. 아유.
네. 또 줘요, 또 줘요. 또 줘요. 음.
이빨 있다고 바스락 소리가 나.
어이구. 어이구, 에이에스엠알. 또 달라고.
뭐야?
<laughs> 자기가 가져가.
뭐야? 이거 굳이 광고 안 해도 되겠네.
<laughs>
이거 그냥 어? 어 뭐야?
애들이 이렇게 잘 먹어요.
이제 가져가?
이거 굳이 얘기 안 해도 되겠네. 요걸로 이제.
리얼.
어. 통통 뚜루댕.
바나나. 어?
어? 아, 알았어. <laughs> 통통 바나나.
통통 바나나. 어디 거?
베베 쿠.
베베쿡. 아, 나 진짜. 야, 뭐해 니네. 아니야, 이제 니네 문센 가야 돼. 그만. 그만 닫아요. 아, 진짜. 아빠 화장실 가게 냅둬.
김서진,
두들기지 마. 아.
두들기지 마. 알았어. 자, 저리 가.
이리 오세요.
엄마 애들 좀 불러요.
엄마 이리 오, 아니 아니 애들. 서원, 서진, 서경 이리 오세요.
손가락 넣지 마. 손가락 넣지 마.
이리 오세요.
엄마.
오빠도 당해봐, 애들이 이러는 걸.
아, 빨리 애들 좀 불러봐.
진짜 다 땀이야, 다 땀.
왜, 왜?
와, 진짜.
김서진.
와. 오빠 아까 왜 이렇게 나한테 소리 지르냐 그랬지?
야, 저리 가봐, 니네.
소리 지를만 해, 안 해?
야, 그만하라고.
당해봐라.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당해봐라. 난 모르겠다, 이제.
김서경, 그거 안 돼. 안 돼. 김서경, 안 된다고. 김서경! 김서원 안 돼. 뽑지 마. 뭘? 어디 바닥이야. 안 돼. 김서원, 이거 뽑아내지 말라고, 이거. 김서원, 뽑지 마. 뭘 응해, 안 돼. 뭘 돼지야, 돼지긴 안 되지. 안 되지. 그게 왜 돼지야? 뭘 돼지야, 안 되지. 뭘 너한테 뭐라, 뭐라, 뭐라 그래. 안 돼. 뽑지 마.
아, 진짜.
너 그럼 다시 장벽 만들 거야. 뭐 만들지 만들지? 너 이거 마, 만들지 만들지 그게 무슨 말이야? 뭘 돼, 되기는. 뭘 돼지야. 이거 이거 뽑지 마.
아, 김서원 진짜.
네, 네. 뭐 아니지야, 네지. 뭐 네 해. 뽑지 마. 네. 그래, 그래.
어이구. 어?
안 한다며?
아니.
뭘, 뭘 돼지야. 돼, 또 돼지야, 또. 니네 엄마 돼지.
아, 진짜 웃겨. 어?
어? 어?
어?
너네 성경처럼 저렇게 책 읽어, 책.
응.
어? 얌전하게 책 읽어.
문어야.
알았어?
문어야, 문어야.
김서원, 시동 걸지 마. 엉덩이 내려. 시동 걸지 마. 김서원, 엉덩이, 엉덩이 들썩들썩 하지 마. 너 시동 걸지 마. 일로 와. 아빠한테 와. 김서원! 김서원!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못, 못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네가 집어넣어. <laughs> 네가 집어넣어. 일로 와. 네가 네 손으로 집어넣어. 놔, 놔, 집어넣어. 어. 이것도 네가 집어넣어. 그래, 이거 집어넣어. 자, 꺼내지 마. 야, 아이, 야, 빼지 마. 씨. 야. 뽑지 마세요. 뭘, 뭐 또, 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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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엄마 들어갈게. 어? 야, 야, 니네 슬리퍼 또 이씨. 아, 예뻐.
서진이가 바로 못 내려가.
응.
그래서 저 벽을 짚고 <laughs> 내려가. 저렇게 조심, 조심, 조심 <laughs> 이렇게 해서.
아, 저렇게 내려와. 내려왔다.
아니 왜 바로 못 내려가?
내가 좀 조심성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서경이도 올라올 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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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아, 아.
뭐야, 같이 밥해 애들이랑?
아, 자꾸 나 쫓아다녀.
아니 그 주방에 그 안전바를 설치 못 하겠어.
아, 왜?
아니 이게 너무 길어. 여기가 여기가 너무 길고 여기 설치하면 우리 여기 식탁 없어져야 돼.
아, 아, 우리는 그 아일랜드 식탁이 아니라서 그런가 보다.
음, 애들 주방을 들락날락.
밥, 밥 먹을 때도 옆에서 계속 쳐다봐.
저녁?
응, 전혀.
와, 다이어트 하나 보네. 이제 옛날에는 애들이 다 저기 쪼르륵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음, 저기서 손 빨고 기다리고 있었지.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
다 여기 있어.
응, 응.
석영.
미안해. 미안해.
<laughs> 이제 식사가 그렇게 편하지 않네. 음. 불편하네 이제. 왜 이렇게 피곤해? 그래서 좋은데 좋은데 힘들어.
나 벌써 졸려.
<laughs>
여덟 시인데 벌써 졸려.
아니 애들이 여기 안에 있을 때보다 더 산만해졌어 애들이. 그래, 자유로워졌다.
어, 자유로워져.
활발해지고. 근데 이제 시작이겠지?
시작이지. 냉장고 가서 뭐.
쟤, 쟤 왜 저래 쟤.
아니, 애들 이러지 않았다고.
어.
이런 건 없었다고, 애들이.
아.
행복하잖아.
어, 너무 행복하지.
어, 애들 행복하면 우리도 행복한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어. 자, 행복하다, 행복한 사람 손.
저요.
자요.
아하! 김성현 만세!
아헤이.
만세!
근데 왜 계속 영상만 키면은 왜 소리를 덜 질러? <laughs> 아, 그러지 않았어요?
아, 나 그러지 않았어. 어.
이 소리가 나서 내가 분명 키면은 하지 마렴. <laughs> 안 해야지.
아들 엄마가 왜 약간 장군 같아지는지 확실히 느꼈어.
어. 어. 어떻게 남성 호르몬 좀 많이 나와?
많이 나오네.
아, 많이 나와?
지금 자세히 봐.
<laughs> 아무튼 내일, 내일도 통통 바나나 하나 더 먹자. 자, 들어가자. 안녕, 인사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주세요, 하네. 통통 바나나 주세요.
어, 주세요.
통통 바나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쟤 너무 저 누가 저렇게 가르쳤어?
내가 주세요.
아, 이거 너무 불쌍하게 구, 구걸하는 듯이.
주세요.
주세요. 통통 바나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통통 바나나 주세요.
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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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